Heavy no sinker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연안에 바짝 붙이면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아, 씨, 언제까지 얼음 낄 거고, 이거. <laughs> 열두 시 다 돼가는데 얼음이 낀기는 미친가, 얘가. 말이 되나, 이거. 이거는 우리 몇 번 왔잖아, 여기.
두 번 왔죠 이제?
마리 싼 적이 없다. 한 마리 자꾸 가고. 두 번 아니다. 한 세네 번 왔다, 우리.
그, 그런가요?
음. 오, 잘 들어갔는데? 봉투 뒤로 넘겨서 들어갔는데?
진짜요?
어, 봉투보다 더 안으로 들어갔다.
근데 랜딩 어떻게 해요? <laughs> 만약 잡 물으면.
아, 랜딩 된다. 나무의 가지에 걸친 게 아니라서.
아, 그래요?
탄도가 그냥 거의 skipping처럼 들어갔다. 어, 뭐야, 뭐야. 라인이 왜 가노, 갑자기?
물살 아니?
물살인가? 물살인가 보네. 물어야지, 씨, 제대로 들어갔는데.
아,
봉다리보다 더 안에 넣었는데, 씨. 봉다리보다 더 안에 넣었는데.
할만한데. 클링. 아,
아, 장화, 장화 부럽네. 이런 장화 신고 와가지고, 씨. <laughs> 물에 들어간 장화가 아니라 방한 장화란 말이야. <laughs> 더 프리 리그 던져야겠다. 활성도는 없는 것 같아. 겨울이라 당연하지만. 근데 삼월 일일이면 이제 겨울이라 하기도 뭐 한데 <laughs> 날씨가 이상하다. <laughs> 미친 날씨.
던질 수 있으면은 웬만하면은 물에 안 들어가는 게 좋다. 왜냐면 니도 알잖아. 여, 저, 저번에 저기 왔을 때 갈 때 밟는 거에도 다 도망가잖아. 애들이 엄청 민감하거든. 물 맑으면. 이 정도는 갈 수 있지. 물 들어온 느낌이다. 아, 추워. 씨, 물 들어온다. 담그고 있으면 안 되네, 이거. 씨. 장화가, 씨, 방수가 안 돼. 이 장화 방수가 안 되더라, 씨.
방수 안 돼요?
양말 다 젖었다, 씨.
아, 진짜요?
방한만 된다. <laughs> 생활 방수랑. 담그고 있으니까, 씨. 차가워지대, 씨. 저기 괜찮아 보인다. 저 보면은 유속 좀 죽는 뚱벙같이 안으로 좀 들어가 있지? 저기 좀 괜찮아 보이네. 유속 딱 없고.
거기
나는 삥 돌아가야 된다, 씨.
한번 뛴 거.
돌아가면 되지 뭐.
가물치 지나갔어.
오, 가물치 있다는 거는 살, 살만하다는 건데. 저거가 딱 해도 잘 들고 유속도 딱 없고 좋은데.
저쪽 사면 보이나?
저기요.
어. 희끗희끗하게 보이지?
네.
거기를 넘겨쳐. 와, 씨, 노싱크가 걸린다고? 비드를 달긴 했지만 그건 너무 연한인데. 아씨, 이게 걸린다고? 어, 나왔다. 개오바지. 어, 바람. 바람이 불어오는 곳. 안 올릴, 여기 뭐, 배경 보고 못 맞춘다, 여기. <laughs> 여기 정면만 보고 어딘지 왜 맞추나?
뭐, 아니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- 있더라고요.
아, 못 맞춘다. 여기는, 이런 데는 진짜 전국에 비슷한 데 천지라서 뭐라도 팻말이라도 하나 있어야지 추리가 되는데 이런 데 못 맞춘다.
음.
없으면 반칙인데. 우린 낚시할 땐 거의 삼분의 이는 바람 터진 날에 낚시하네. <laughs>
아니 이게 빨간 날마다 날이 안 좋아.
바람 터지거나 비 오거나
다 열악한 날.
졸라 춥거나
아, 그렇구나.
가물치라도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네.
눈치 형 싹 지나가던데.
그니까. 어, 뭐야, 입질인가?
왔다. 라인 간다.
와, 따다다.
나이스.
끌고 가라.
Nice! Nice!
어우, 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?
Nice, nice!
멀리서 서라 그런가? 아, 아이씨, 멀리 서라서 그래. <laughs> 작다, 작다.
Nice.
오, 나쁘지 않은데? 삼자인데?
Nice.
오케이.
영광 축하드립니다.
오케이. 오케이.
형님 영광 해야죠.
짜스!
오케이.
<laughs> 아싸, 잡았다. <laughs> 와, 잡았습니다. 예.
형님 뭐 어떻게 어디서 나왔어요?
한 중간 지점쯤에 바닥 긁고 있었거든. 바닥 천천히 dragging.
아,
이래가 heavy no sinker에 황동비드 한 개 달아가.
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
오케이. 또 잡아보자.
입질 어땠어요, 형님?
입질이 툭 툭 하길래, 아이씨, 비드가 비드가 돌에 닿는 건가 돌에 부딪힌 건가 긴가민가 해서 기다려봤거든. 근데 또 툭 하길래 아, 입질이다 해서 확실히 먹여야겠다고.
아, 근데 라인이 계속 흘러가는 게 되게 이상하게 흘러가더라고요. 이 이것처럼.
음. 근데 숏 바이트였어. 근데 그 흘러가는 거는 물살이었고,
아, 그래?
툭툭 하는 게 이게 몇 번 건 먹으려고 몇 번 시도한 거야. 이게 좀 크다 보니까.
음,
와, 알았다. 패턴을 알았어. 너무 연연해, 연연 안 해도 되겠다. 가운데 있네. 그냥 바닥만 좋고 해 잘 들어오고 하면 붙어 있는 것 같네.
음,
그래서 아, dragging 샥 하니까 툭 하길래 뭐지? 비드 달아가지고 비드가 돌에 탁 부딪히는 느낌인가? 이랬는데 입질이네. 이게 어렵게 잡으면 재밌단 말이지.
뭐,
맞나? 걔 기다려, 가만히 있어. 긴가민가 무조건 가만히 있어야 돼.
난, 아, 진짜 애매한데, 이거 돌에 걸릴 것 같긴 해.
한 이십, 삼십 초 있어 보고 반응 없으면은 진짜 살짝 움직여보고 반응 없으면은 배스가 아닌 거임.
톡 한번 했거든요.
음. 아니면 끌고 갈 때까지 기다려. 카운트 옥새 먹여야 돼.
옥샷 나도 괜찮으니까. <laughs> 옥샷 나면 수술하면 되지.
그쵸, 집도 해야죠.
그래. 디스고저도 있는데.
아씨, 아닌가 보다.
한 마리만 있지 않을 거야. 입질이었어? 니 걸려있나?
네, 걸려있어요.
나이스. 근데 왜 이렇게 드래그이 많이 풀리는 거 아니야?
어, 제가 아까 전에 드랙 좀 풀어.
<laughs> 띠리릭 하면서 뒤로 완전히 풀려보던데. Nice. Nice, nice. 아, 내가 잡은 건 비슷하다, 사이즈.
오, 뭐야, 왜 이렇게 힘 빼, 근데.
계곡, 계곡 배스라서. 이야, nice, nice, nice. 오, 좀 더 크다.
어.
사자, 사자, 사자.
야!
와우. 사십, 사십삼?
한 사십삼? 네, 그쵸.
어.
어, 와, 입질 미쳤다.
Nice, nice. Nice.
와, 이거 진짜 털 걸렸네.
찾았다, 찾았어. 드디어 배스가 있는 데를 찾았어.
아, 진짜 털 걸렸다.
<laughs> 멋있네. 때깔 좋다, 야.
그니까요.
나도 잡아야지.
입질 미쳤다, 진짜.
요 근방에 많이 있을 거야.
입질 좋아.
요가 왠지 좋아 보이더라고.
아, 이게 입질이야, 씨. 뭐야. <laughs>
맞지? 톡 하지, 톡.
진짜 살짝 톡했어요.
맞지, 맞지. 나도 긴가민가 했다니까. 그래도 이 스트라이크 존 안에 넣어주면은 먹어. 왜냐면 얘네도 산란해야 되기 때문에.
아,
드래그을 좀 더 쪼아라. 너무 많이 풀리더라. 놓칠 뻔했다니.
그니까요.
나이스, 나이스. 우리 꽝은 안 친다니까 진짜. <laughs> 좋아, 마리수 해보자. <laughs> 그리 멀리 안 있는 것 같다. 한 중간쯤?
네, 멀리 안 있어요.
중간쯤, 가장 깊은 지점.
바닥에 있네요, 바닥에.
맞지?
재밌다, 재밌어. <laughs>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가.
아,
<laughs>
재밌다. 손맛 미쳤다.
올 겨울에 메탈로 거의 못 잡은 것 같은데.
잡았잖아요.
어? 뭐라고?
메탈로 잡긴 잡았잖아요.
두 마리인가 잡았던 것 같은데. 짠챙이. 겨울은 메탈이라 캐가 메탈 졸라 많이 사고 스푼 졸라 많이 사고. 지금이라도 좀 잡자.
알았어.
겨울은 메탈이라며 한 마리 달란 말이다.
어? 아,
아씨, 입질인 줄 알았네. 안돼, 살아서 와. 미친. 빠져나와. 아씨, 이게 터진다. 어, 나왔다. 씨, 뭐야. 바늘이 펴진 건가?
아유, 돌들이 다 얼마만 하길래 다 걸려.
호박돌. 어, 바늘 안 펴졌는데? 뭐지? 어디 걸린 거고? 아씨. <laughs> 뭐, 뭐고, 적당히 해라, 씨. 아, 뭐, 또, 또 살아나왔다, 씨. 아이, 돌 아닌 것 같은데. 밧줄 같은 거 있나? 저 밧줄 한 게 있던데.
이렇게 빠져나오면서 리액션 안 걸려.
아니다, 밧줄이면 이거 절대 못 빠져나온대, 바늘 박히면. 돌은 돌인데.
밧줄이 여기.
아, 바늘 펴졌다. 돌이네. 어, 펴져서 빠져나오는 게 어디고, 씨. 야야야, 내 손에 박히면 어떡해.
오,
아, 스팟 걸렸나?
아니, 느낌이 있다. 낚싯대 보니까 <laughs> 훌렁인데 훌렁.
아,
<laughs> 더 먹여. 끌고 갈 때까지 기다렸나?
네, 끌고 갔는데?
그래? 그럼 니 챔질 문제다. <laughs>
아씨, 분명히 끌고 갔는데, 아, 음.
니가 slackline 관리를 못하는 거야. 니 그, 그거 안 봤나? 앵글러진 훅 세트하는 거.
아, 형, 아, 형님, 그, 그거, 그,
여기 감으면서 옆으로 때리잖아. 어.
그런 거 있어요, 형님. <laughs>
니 안 감았잖아.
많이 감아놨죠, 미리. 앞에다, 앞에서.
그래? 그럼 재수가 없는 거다.
어,
<laughs> 다시 잡으면 되지.
아, 제발. 형님, 한 번 더.
또 문다. 바늘 안 걸리면 배스는.
런커 주세요. 나도 런커 달라고.
스푼에 반응이 일도 없네. 스푼에 반응이 일도 없어. 오늘 바닥 너무 질다. 자리 바꾸자.
응, 예.
안에 흙물 다 들어.